안녕하십니까. 쪽집개로또입니다. 천백육십삼 회 수요일 이월수 미출수 조합 한 개를 말합니다. 먼저 지난번 성적에 대해서 말합니다. 천백육십이 회 세개 반환 맞추었습니다. 이십구 번, 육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이요. 금요 방송에서 세개 반환 맞추었습니다. 이십구 번, 육 번, 이십일 번, 이십이 번이요. 영 번은 맞춰입니다. 이십일 번, 이십이 번. 천백육십삼 회 이월수는 이십오 번이 되습니다. 미출수는 아홉 개인데 일곱 개를 출세합니다. 조합 한 개는 십 번, 십사 번, 이십육 번, 이십칠 번, 삼십이 번, 삼십육 번이 됩니다.
이상입니다. 쪽집개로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